희망적인 사람 박완규. 낭송 애월 김은영. 생각에도 표정이 있고 힘이 있다. 천하장사 같은 찡그린 표정은 보는 사람도 찡그린 표정이 된다. 나쁜 생각을 하게 되면 나쁜 행동을 하게 되지만 좋은 생각을 하게 되면 좋은 행동을 하게 된다. 살다 보면 때로는 질투, 욕심, 의심을 하게 될 때도 있다. 이러면 황무지가 된다. 마음은 나쁜 생각, 불평 섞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생각, 고운 말을 하면 꽃이 피어나듯 미소가 번진다. 생각 한번 잘하면 늘 희망적인 사람이 된다.